안녕하세요. 김현지 원장입니다. 네. <laughs> 그 오늘은 제가 교육비 미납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라는 주변의 그 원장님들 이런 얘기를 듣고선 제가 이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저 어떤 아는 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오랜만 육 개월 만에 통장 정리를 했, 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어떤 아이가, 어떤 학부모님이 교육비를 육 개월을 미납을 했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본인도 몰랐다, 미납한지를 몰랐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 보고 사실 좀 놀랬어요. 왜냐하면 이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같은 경우 또 초등도 뭐 비슷하긴 하지만 육 개월이 미납이 되면요, 그거는 어, 목돈이 됩니다. 목돈. 푼돈이 아니라 목돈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학부모님한테도 결과, 결과적으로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머님들이 이렇게 내, 뭐 이게 내고 처리하고 할 게 많다 보면은 깜빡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일, 이 개월 깜빡하실 수 있는데 진짜 바쁘신 분은 진짜 깜빡깜빡 하실 수 있거든요. 그거를 정기적으로 알림을 주고 알려줘야 되는데 그냥 알아서 내시겠지 하고 그냥 지나가고 지나가고 이런 분들 계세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그냥 아예 알아서 내주시겠지, 내주시겠지. 하지만 어머님들을 깜빡하고 그 밀려버리면요, 중고등학생은 벌써 한 사 개월만 밀려도 벌써 백 단위가 넘어갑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머니 사 개월 밀렸어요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를 목돈으로 내야 될 때는 과연 그렇게 유쾌한 상황이 아닐 것 같거든요. 일단 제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 미납이 한 명도 없고요. 몇 달을 밀리고 이런, 이런 건 없어요. 애초부터 없습니다. 공부방부터 그냥 알아서 하게 대충대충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관리를. 그래서 매달 이제 딱 일정한 시간에 제가 이제 알림을 드리고, 또 깜빡하신 분이 있으면 또 한 번씩 재알림을 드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교육비는 아무리 늦어도 한 일주일 정도 이내는 거의 다 내시는 편이고, 그렇게 미납해서 뭐 한 달이 넘어가고 두 달 넘어 이런 경우는 지금까지 육 년, 지금 육 년차 들어와서 한 분도 없었거든요. 부모님들이 그렇게 이제, 어, 습관화되게 이렇게 해드리는 부분이 분명히 학원 측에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냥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한 달, 두 달 넘기다 보면은 어느 순간 깜빡했는데 사 개월치가 밀렸어. 그러면 그거 목돈을 낼 때는 어떨까요? 그죠? 그래서, 어, 그렇게 기다려주는 것보다는 너무 기간이 오래되지 않게, 어, 한 일주일만 지나도 바로바로 연락하셔서 교육비를 납입할 수 있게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게 맞고, 제가 아는 분은 하루 이틀만 지나도 바로바로 알림을 해드려요. 어, 교육비 처리 안 하셨네요 하고 바로바로 알려드리면 어머님들이 아, 깜빡했어요 하고 이제 바로 처리를 해주시고, 그렇게 됐을 때 서로 얼굴을 붉히거나 이럴 일이 없는데, 그냥 아유 내가 괜히 애들 가르치는 사람이 뭐 돈 내고 뭐 돈 얘기하고 이런 게 껄끄러워 이러고선 그냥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놔두는데 육 개월 밀리고 오 개월 밀리고. 근데 가끔 어떤 원장님이 되게 속상해 하시면서 얘기했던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뭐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미납해서 뭐, 뭐 이렇게 뭐 안 좋은 기억이 있거나 이런 거는 없는데, 어떤 분이 이게 상습적으로 삼 개월, 오 개월, 사 개월 계속 밀려서 교육비를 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사 개월 밀리면 벌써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백 단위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떡하냐면, 아, 어머니, 그러면 이번에 지금 사 개월째 밀렸습니다. 아, 그러면 어머니 그냥 뭐 칠십만 원만 내세요. 이러면 그때 또 제깍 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교육비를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이제 밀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조금 깎아주면 또 제깍 또 낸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정확히 교육비가 이때부터 이때 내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 일 개월 이상 밀리면 저는 지도할 수 없습니다. 라든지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선을 딱 해주셔야 되는데, 그 선생님들 중에서 워낙 이게 착하고 또 남한테 싫은 소리 하거나 이렇게 이런 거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슴 속에서만 끙끙 알-, 앓으시면서, 아, 어떡하지? 또 이번 달에도 또 밀리고 또 지난달 거 밀렸는데 또 한 달만 결제해달라고 그러고 또 그러고 또 이 개월 또 밀리고 삼 개월 밀리고, 아, 그러면 애를 내보내면 또 이거 애 공부하네 어떻게 내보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는 당연히 일한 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 회사를 다니는데 월급 삼 개월 밀려보세요. 회사 어떻게 됩니까? 바로 노동청에 고소당할걸요? 그래서 이거는 일 개월, 이 개월 밀려서 교육비를 받는다는 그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거라고 봐요. 생계이고 이거는 월급이에요. 근데 어떻게 매번 그렇게 밀려서 교육비를 받고 막 얘기하기 껄끄러워요 이러면서 교육비를 받고 몇 개월 밀려도 얘기도 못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선생님께서 그, 어, 이 정도 선에서는 반드시 내셔야 됩니다. 만약에 교육비가 일 개월 이상 미납될 경우에는 수업을 정리할 수밖에 없음을 미리 공지드립니다. 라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그런 정확한 선을 만들어 주신 게 맞는데, 삼 개월, 오, 육 개월 뭐 이렇게 밀, 심, 심한 분은 일, 일 년도 밀린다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면 어머님이 이사가 버리시는 거예요. 이사가 버려서 어떻게 됐냐? 어, 서로 소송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의 학부모님이고 그런 관계에서 소송까지 하고 이런다는 거는 진짜 하지 말아야 되는, 안 했으면 좋겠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그 정도가 되기 전에 만약 정말로 대부분의 우리가 아는 사람들은 다 선량하고 다 좋은 분이세요. 정말 깜빡해서 못 내시는 분들이지 일부러 내가 저 원장을 저 선생을 괴롭혀야지라고 하는 분은 없다는 거예요. 근데 간혹 정말 간혹 이제 우리 세상에는 이제 빌런들이 있어요. 빌런들이 나타나서 선생님은 어떻게 보면 어, 착하고 싫은 소리도 못하고 이런 선생님인 걸 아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 상황에 맞게 이거를 상황을 끌고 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긴 있겠죠. 어, 상황이 그러면 내가 할 거 다 쓰고 어, 나중에 내야지. 어, 나중에 저기 하면 뭐 그때 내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너무 끙끙 가슴에서 앓지 마시고, 그리고 나중에 육 개월, 일 년 밀려서 교육비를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요구를 하느냐, 갑자기 이사를 가고 막 이래서 소송하고 막 이런 일까지는 겪지 않으시는 게 좋고, 너무 늦지 않게 바로바로 공지해 주시고 저는 이렇게 오래는 못 기다립니다 라고 수업 정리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던지 해야지, 그렇게 오랫동안 체납하고 하는 거는 기본 상식적인 선에서는 많이 벗어난 거예요. 저는 이제 그, 그런 학부모님들은 겪어보질 못했고 사실은 어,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래서 감사하게 늘 생각하고 있고, 그런데 혹시나 그런 것 때문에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이라면은 선생님이 그런 기준을 정하셔야 돼요. 나는 일 개월 이상은 절대로 못 봐준다. 나는 이 개월 이상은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아이를 볼 때마다 아, 교육비도 안 내고 저러고 다녀 이렇게 하실 게 아니라 학부모님한테 정확히 말씀드려서 아이가 괜히 상처받거나 이런 일이 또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응원할게요.